자, 자유한국당 윤리위원회의 신속한 탈당 권유 결정. 박근혜 전 대통령은 물론이고 서청원, 최경환 의원도 이중징계라면서 반발하는 분위기입니다. 당사자들 반응부터 들어보죠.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박 전 대통령님, 아, 결국 당에서 쫓겨나는 이 최초의 전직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커졌는데 지금 심경이 어떠신지요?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을 했나 하는 자괴감이 들 정도로 괴롭기만 합니다.
네, 아, 많이 괴로우시군요. 아, 자, 다음은 서청원 의원에게 물어보죠. 어, 자진 탈당하라는 윤리위원회의 결정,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숙청하여 공포정치를 통해 권력을 유지하는 듯한 행태는 폭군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네, 살벌합니다. 아, 끝으로 최경환 의원 모셨습니다. 자진 탈당 결정이 내려졌는데 탈당하실 건가요?
제가 칠 초 만에 답변을 다 드릴 수가 없네요.
자, 당사자들의 과거 발언을 이용해서 가상의 인터뷰로 꾸며봤습니다. 아직 직접적인 반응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 모두 이 불쾌한 반응이겠죠. 아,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막상 친박 청산에 드라이브가 걸리자 친박계가 조직적으로 반발하는 움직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장우 의원, 당 분열을 초래할 전직 대통령 출당 조치를 중단해라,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진태 의원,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오히려 지못미, 그러니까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김진태 의원은 오늘 국감장에서도 박 전 대통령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 재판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재판치사라는 말까지 나오더라고요. 재판치사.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돌아가실 지경이라고요. 꼭 그렇게까지
꼭 그렇게
되는 거를
다 가져가야만
봐야 되겠습니까?
속이 후련했냐?
자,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열흘 안에 탈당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제명이 됩니다. 문제는 서청원, 최경환 의원이죠. 두 사람은 현역 의원이기 때문에 소속 의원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 출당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두 의원을 제명하기 위한 의원총회까지 소집이 된다면 친박계의 극렬한 저항이 예상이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바른정당과의 통합 논의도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바른정당 통합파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당에서 친박계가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통합 명분이 약화될 우려가 생겼습니다. 내일은 대규모 친박 집회까지 예정이 돼 있죠. 또 바른정당 자강파와 국민의당의 연대 움직임도 통합파의 운신의 폭을 좁히고 있습니다.
국민의당과의 합당 문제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우리 바른정당 입장 없이 그냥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야합의 다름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바른정당 통합파 의원들은 긴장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안철수, 유승민 이 두 사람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안 대표는 바른정당과 통합이 잘 되면 지역주의 타파가 될 것이다. 유승민 의원은 국민의당과 합치면 한국당에서도 이탈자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통합에 군불을 떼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소속 의원의 절대 다수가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찬성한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국민의당 의원 사십 명 중에 약 삼십 명 정도가 바른정당하고 통합까지 대해서 찬성하는 걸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예.
만약에 이제 통합까지 간다면 늦어도 올해 십이월까지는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닌지.
예. 바른정당도 거기에 동의하시는 거고요.
아마 바른정당도 그렇게 진행할 걸로 예상합니다.
예.
자, 물론 아직까지는 성사 가능성이 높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유승민 의원은 햇볕 정책 등 안보 노선 조정, 호남 지역주의 탈파를, 탈피를 조건으로 내걸었죠. 그런데 국민의당 호남 중진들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실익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결국 실패할 거란 전망도 없지 않습니다.
조만간 뭐 저기 유승민 안철수도 이제 뽀뽀하는 장면을 저희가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게 왜 잘 안 될 거냐 하면 국민의당 입장에서 보면 요게 실익이 별로 없어요. 공동교섭단체를 해서 일부 나눠 먹는 것보다 그냥 바른정당 없어지면 교섭단체가 세 개밖에 안 되니까 거기서 늘어나는 게 더 커요.